거기에 대한 근거를 제시했던 전광훈 목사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지금의 이 상황을 탄압으로밖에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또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좀 전에 우리 김문수 지사님께서 우리 상진아재 누구보다도 열심히 뛰고 있는 김상진 단장에 대해서 극찬을 하셨습니다. 하나 제가 덧붙여서 저는 음지에서 뛰고 있는 그 보이게 안 보이게 여러분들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함께하고 있는 모든 아스팔트의 우파 인사들, 그 모든 분들에게 정말 저는 애국살팀의 단장으로서 이 자리를 빌어서 음지에서 뛰고 있는 아스팔트 용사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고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한편 이 집회를 자유연대에서 자리를 마련하고 여러분들이, 애국 성도님들이, 애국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대한민국의 안위와 전광훈 이은재 목사님의 안위를 걱정하고 자발적으로 모인 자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불손 세력들의, 흔히 우리 김문수 지사님이 말하는 빨갱이, 이 공산당 세력들이, 이 잔존 세력들이 마치 우리가 여기서 불법 집회를 계획하고 음모한 것처럼 허위 날조를 퍼뜨렸습니다. 그것이 마치 전광훈 목사님의 차량이 나오면 우리가 들어눕는다, 막을 것이다 등등의 유언비어를 날조했습니다. 우리는 그럴 만한 전광훈 이은재 목사님의 어떠한 법적 책임이나 잘못이 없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는 전광훈 이은재 목사님이 어떠한 불법적인 처벌이 두렵고 죄가 있어서 이곳에 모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나라가 위태로워서 나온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사회의 보편적 가치를 지키려고 나온 겁니다. 법치가 무너졌고 탄압이 극에 달하기 때문에 스스로가 국가가 걱정돼서 그 후유증에 나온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 여러분. 또 한편 우리는 정당의 뿌리를 근거로 해서 애국 활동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독자유당이 되었든 자유한국당이 되었든 여러분들의 표심은 이심전심입니다. 꼭 굳이 어느 당을 찍어야 된다는 것보다는 우리가 같은 신념과 이념으로 똘똘 뭉쳐서 정통적인 우파정당 한국당과 함께 기독자유당도 우리의 당일 뿐입니다, 여러분! 굳이 어떠한 손을 둬서.
보면은 대한민국이 기독교인들이 천만 아닙니까? 그리고 또 특히 자유가 심각하게 위협당할 때는 이 종교의 자유가 바로 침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이 들고 일어나는 것이고, 대한민국은 늘 하는 말대로 기독교 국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우리가 지금 성경에서 쭉 하시는 말씀이 이긴 자라, 이긴 자가 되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늘 뭘 해도 지는 자는 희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